밴드를 이용한 하체 운동입니다. 밴드는 색상별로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밴드를 선택해주세요. 저희는 일 단계인 노란색 밴드를 사용하였습니다. 첫 번째, 밴드로 두 허벅지를 묶은 후 발 간격을 한 뼘 정도 벌려줍니다. 두 번째, 상체를 고정시킨 후 무릎을 바깥으로 벌려줍니다. 이 동작을 십이 회씩 삼 세트 반복해줍니다. 허리를 세우고 상체를 움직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. 엉덩이와 허벅지에 집중해주세요. 무릎을 벌려준 후 이 초 정도 버텨주세요. 한 세트가 끝난 후에 일 분 정도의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